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 선교에 관심은 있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고민이 되시는 분들에게 기쁜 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어를 완벽하게 구사하지 않아도 쉽게 영어를 가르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선교를 위한 영어 교육 프로그램, 바로 ETI 프로그램 세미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태국에서 수년간 사역하시면서 이 ETI 프로그램을 개발하신 GP 선교회 정광성 선교사님을 오늘 모셨는데요. 선교사님과 함께 이 ETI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P 선교회 소속인 정광성 선교사입니다. ETI라는 영어 교수법을 하나님께서 개발시키도록 지혜 주셔서 말씀과 ESL을 활용해서 영어와 말씀을 함께 가르치도록 하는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동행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행복한 동행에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선교사님과 함께 선교를 위한 영어교육 프로그램 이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우선 또 제가 GP 선교회 소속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선교회 소개부터 한번 시작하고 네, 말씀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GP 선교회는 원래 1968년 한국에서 조동진 목사님에 의해서 KIM이라고 하는 Korea International Missions에서 한국 최초의 초교파적인 자생 선교 단체입니다. 그 후속으로 Global Partners GP가 그 KIM을 계승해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고, GP는 미국의 본부 GP USA, 그리고 한국의 GP 코리아, 그리고 GP 브라질, 브라질에 각각 본부를 두고 총 40여 개국에 400명 이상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는 선교단체입니다.
네, 한국 최초의 초교파적인 자생 선교단체 KIM에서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까 킴이라고 하셨는데 한국에 굉장히 많은 성, 대표적인 성 중에 하나가 킴이잖아요.
예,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지으셨나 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해서 그 후속으로 지금 Global Partners GP 선교회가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선교사님께서요, 이 ETI라는 선교를 위한 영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셔서 이 영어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티칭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이 ETI가 정확히 어떤 프로그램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ETI 그 약자로는 <clears throat> 실제적으로 English Teaching Institute for Missions로서 굳이 한국말로 번역한다 그러면은 선교를 위한 영어 교습 연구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이것은 <clears throat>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흔히 말하는 ESL 교육을 도구로 하여 실행하는데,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옥스포드와 캠브리지의 교재를 활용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단어들을 성경에서 인용하며 추가로 가르치는 그런 말씀이 동반된 그런 가르침을 ESL 교재로 한 트랙으로 삼고 있고, 다른 트랙으로는 알파벳만 알면은 영어 성경을 가지고 듣고 따라서 하다가 또 그것을 기록해서, 그러니까 받아쓰기 하는 거죠.
네네.
그런 것을 점차적으로 두 단어부터 시작해 가지고 점차적으로 많은 단어를 받아쓰기 함으로 인해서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도 받아쓰기 하는 영어 성경 그 자체로만 해도 영어를 완성할 수가 있고 말씀이 스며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시기를 알파벳만 알면 시작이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저처럼 궁금하실 것 같은데, 우선 이 프로그램을 우리 선교사님께서 개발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개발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1987년부터 <clears throat> 선교에 관련되어 사역을 하게 되었었는데, 특별히 미국을 향해서는 미국 본부의 현장의 선교사님들이 아주 대단히 많은 요청이 있는 것이 영어를 가르칠 교사들을 뭐 짧은 기간이라도 좋으니 보내달라는 그런 요청이 가장 많았습니다.
아, 네네.
원래 제가 영어 언어를 전공했고 그런 요청들이 있는 것이 귀에서 아주 떠나질 않았었는데, 실제로 제가 2006년에 태국의 선교사로 파송받아 가게 되어 거기서 많은 성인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 성인들이 현장에서 선생님이 되면 어떻겠는가 하는 것을 많이 생각하게 됐고, 영어 선생님들을 이렇게 미국에서 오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그 선생님들을 현장에서 만들어 버리면은 아주 효과적이겠다 하는 것을 생각하고 주님께 간구하기 시작했는데, 지혜를 주신 것이 뭐냐면은 가장 어려운 일이 현지인들이나 누구 미국에서 있는 우리 이민자들도 마찬가지로 발음이 문제입니다.
네네.
그래서 발음하는 방법을 이렇게 다 해결해 준다 그러면은 현장에서도 교사를 이렇게 세워내는 것이 가능하겠다고 하는 그런 지혜를 주셔서 컴퓨터로 이렇게 모든 음원을 거기다 집어넣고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클릭만 하면은 원어민 발음이 나와 그것을 따라하게 될 적에 아이들인 경우 아주 원어민처럼 정확하게 똑같이 발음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시도해 봤고 그런 실험이 아주 확신을 가져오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것이 점점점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됐었죠.
네. 선교지에서 영어 교사를 좀 보내달라 이런 요청이 참 많았었나 봐요. 그래서 그 요청이 내 귀에서 떠나지 않았고, 그래서 직접 우리 선교사님께서 그 선교지로 가시게 되고 성인들을 가르치다가 아, 이제 현지인들을 좀 영어 교사로 육성을 해봐야겠다 그러시면서 중요한 영어 발음을 컴퓨터를 따라서 들을 수 있게 그런 방법을 고안하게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ETI 프로그램의 제일 큰 강점이 뭘까요?
예, 흔히들 말하면 영어를 가르치면 아무리 못해도 어느 정도의 실력은 있어야 되겠다고 하는 기본적인 생각들이 있는데 이것은 영어를 읽을 줄만 알면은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됩니다.
네네.
그래서 자기가 발음하지 않고 컴퓨터로 가능한 한 그걸 들려주는 그렇게 말하는 것을 대신해서 다 해주게 돼 있고 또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사실은 영어 선생님이 선생님이라기보다는 facilitator 정도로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언급했지만은 선교사들인 경우에는 특별히 파송받아 복음을 전하러 선교지에 왔는데 영어 교육을 이렇게 하다가 상당히 좀 지치거나 아니면은 회의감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말씀을 전파로 왔지 내가 영어만 가르치기 위해서 온 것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영어만 가르치는 그런 계기가 됐을 적에 상당히 어찌 해야 될 그런 아주 난처한 스스로의 사정을 생각하고 좀 좌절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기본적으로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영어 가르치는 거니까 동기부여가 확실하고 또한 현지인들에게도 똑같은 것으로 이렇게 전수해 줄 수가 있고 지금의 또한 세계 인구 81억 인구 중에서 4분의 1 정도가 영어를 현재 애국어로 이렇게 배우고 있는 현실들인데 우리가 reach out 할 수 있는 가장 많은 대상들을 우리가 선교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영어 교육도 중요하고 가르치고 배우는 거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첫 번째 목적은 말씀을 잘 전파하기 위해서 영어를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실 영어라는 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간절히 바라고 또 원하는 그런 매력적인 도구인데요. 여기 미국에 살고 있는 많은 한인 성도분들에게도 그렇고 또 선교지에서도 이 영어에 대해서 많은 니즈가 있기 때문에 강력한 선교의 툴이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선교의 툴 아주 맞는 말씀입니다. 우선적으로 먼저 바람이 있다고 그러면은 미국을 배경으로 한 많은 선교사님들이나 모든 성도님들이 깊이 참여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선교지에서 가장 피부로 직접 느끼는 선교사님들 대상으로 많이 진행해 왔는데, 그분들이 개인적으로 소개하여 자기 사역지에서 현지 지도자들을 간략하게 훈련시켜 세워놓으면 그 후에 정식으로 3일 또는 4일간의 훈련을 통하여 certificate를 주는 대부분의 일로 바빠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나 한국 파송 국가인 이런 교회들에게 있어서는 직접 그 선교지의 현장에 긴급한 것을 그 필요를 그렇게 실질적으로 선교사님들만큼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 필요가 느슨한 편입니다.
네네.
관심을 가지고 단기 선교를 가서 보시면은 영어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는 편이므로 그런 일들을 세워주는 교육을 받고 싶어 하지만은 잘 알지 못해서 지나쳐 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네.
지금은 이런 세미나가 알려지게 되어 개교회 중심으로 세미나를 갖기도 하고 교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스트럭터들도 따로 이렇게 세워서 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인스트럭터 팀으로 해서 별도로 훈련을 시키고 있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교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스트럭터 말씀하셨는데 지난번에 맘선교회죠. 그 Messenger of Mercy 선교회 수 세들러 선교사님도 여기 이 인스트럭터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고 행복한 동행에도 그때 나와주셔서 이 영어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이 ETI 프로그램이 그렇다면 선교지에서 정말 어떻게 쓰임을 받고 있는지 또 궁금하거든요. 사실 중동 이슬람권 또 난민 어린이들에게 귀하게 쓰이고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다른 많은 나라들도 있지만은 특별히 중동권 10년 전부터, 즉 2015년부터 요르단에서부터 시작해서 튀르키예, 레바논 그리고 이집트에서 대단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네.
Middle East and North Africa를 줄여서 말하면 MENA라고 그러는데 창의적 접근 지역이죠.
네.
선교사님들이 아는 현지인 혹은 동역하는 현지인들을 동원하여 ETI 방법으로 직접 가르치는 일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들이 많아 다 열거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성령께서 쓰신 이 말씀이 상황에 따라서 직간접으로 영어 교육과 함께 흘러 들어가거나 스며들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가 말씀을 받았던 시내산, 바로 그 밑에서 지난 6월에는 영어 교육이 베두인족 어린이들을 위해서 진행되고 있고, 이번 12월에는 또 그곳에 가서 교사들을 위한 세미나를 가질 예정입니다. 어린이들인 경우에는 배우는 아이들이 말씀과 찬양 함께 너무나도 정확한 발음으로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카이로 한 곳에서는 400명 되는 주로 남수단 난민 어린이들이 이 교재로 전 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리아 난민들이 본국으로 돌아가 그렇게 돌아가는 추세가 돼 있지만은 요르단, 레바논, 튀르키예에서 많은 어린이들이 이것으로 교육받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음.
특히 변성기 이전 약 12살 정도 이하에서는 영어를 정확하게 배우면 그 발음이 영어권의 아이들과 전혀 다르지 않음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어. 네. 창의적 접근 지역, 그러니까 선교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우리가 공공연하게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그런 곳에서 이런 영어 교육에 대한 니즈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수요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준비하실 수 있도록 이 ETI 프로그램을 통해서 쉽게 영어를 가르치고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런 노하우를 얻을 수 있도록 귀한 세미나 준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세미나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속한 그 GPUSA 본부가 여기 오렌지 카운티 Anaheim에 있는데 선교사님 대상만이 아니라 단기 선교를 위하시든 장기 선교사로 현재 사역한 분이시든 앞으로 이를 위해 준비하는 분 또는 은퇴를 앞두신 교역자나 평신도 어떤 분도 말씀과 영어를 동시에 전수시키기를 원하신다면은 또 그런 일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등록하시어 참석할 수 있는데 거의 210GB 자료를 이렇게 드리고 물론 자료나 강의는 무료입니다. 다만 저작권 때문에 학생들만이 필요한 책, 그 하드 카피로 구입하셔야 하는데, 미국에서 구입하신다면 대단한 금액을 지불하셔야 되지만은 태국에서 정본을 구입해 옴으로 인해서 아주 적은 교재비와 또 점심 식사나 거기에 들어가는 간식들 그런 등록비만 내시면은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 지금 주시는 게 방대한 것 같습니다. 일단 영어 교재 자료가 200GB 이상이잖아요. 210GB고 그리고 또 강의료도 무료다. 그리고 학생들은 하드카피로 이 책들을 구입해야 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해서 이 책을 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알기로 우리 선교사님 이거 개발하시려고 굉장히 오랜 기간 수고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걸 그냥 알려주셔도 되겠습니까?
<laughs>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렇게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나누고 주님의 영광이 두루 퍼져 나가는 것이 가장 큰 일이니까 선교 목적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같이 공유하고 더 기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같이 sharing하면 더없이 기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선교사님께서 아낌없이 나눠주시는 그 열정과 그 헌신 수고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이번 세미나에 참여해서 나도 좀 단기 선교를 통해서 영어 교사 해볼까 이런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세미나 정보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언제부터 하나요?
다음 달 9월 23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4일입니다. 26일까지. 시간은 풀 데이로 9시부터 오후 5시까지고요. GPUSA 10582 Katella Avenue, Anaheim, 캘리포니아. 전화번호는 714-774-9191, 714-774-9191. 이메일 주소로는 operation@gpusa.org. 등록비는 교재비와 식사비 등으로 인해서 200불 등록비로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가져오실 물건은 랩탑 컴퓨터와 컴퓨터 내장에 있는 그 용량이 적으시면은 외장 하드, external drive, 그리고 마우스가 있으면 좋겠고요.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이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365가 가지고 오시면은 좋겠는데 없으신다 그러면은 옛날 거지만은 지금은 쓰지 않는 거지만은 그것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가능한 한 맥 컴퓨터로 괜찮지만은 윈도우스가 조금 더 좋겠습니다.
네, 자세한 정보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나는 영어 잘 못하는데, 혹은 나는 컴퓨터를 잘 못 다루는데 나 같은 사람도 저 세미나를 들으면 도움이 될까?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뭐 영어 실력은 읽을 줄만 아시면 되니까 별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어린이들은 충분히 가르치실 수 있고요. 또한 이제 성인들이나 대학생들을 가르치려면은 좀 해야 정도는 하셔야 되니까 그 부분을 지금 잘 못 하신다 그러면, 자신이 없으시다 그러면은 그거를 공부할 수 있도록 이 교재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조작은 파워포인트인데 이거는 그 운영하는 그것만 조금만 아시면은 이렇게 잘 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들어있는 내용이 성경 전체 절수가 31,100절이 조금 넘는데 그런 내용이 신약으로는 5가지, 구약으로는 2가지가 편집되었는데 사실은 제가 매일같이 작업해서 지난 7년 반 동안에 작업한 내용들인데 그것도 그대로 들여서 어느 성경 어느 구절도 듣고서 따라서 하다가 받아쓰기 하는 이런 걸로 진행을 하면은 얼마든지 아주 유능한 영어를 완벽하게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우리 선교사님께서 7년 반의 세월이 걸렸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7년 반의 세월이 걸린 이것을 저희가 4일 동안에 단 4일 만에 이 세미나를 통해서 받아가는 게 정말 너무 거저 가져가는 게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셨는데 영어를 읽을 줄만 알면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컴퓨터를 잘 다루지 못해도 그리고 영어가 완벽하지 않아도 쉽게 배우실 수가 있고 또 쉽게 가르칠 수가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마음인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이번 세미나에 꼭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요. 지난 14년간 50여 개국에서 2,500명 이상이 이 ETI 세미나를 수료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참 많은 열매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이 시간 좀 나눠주시겠어요?
예, 그 숫자에 관해서는 다윗이 인구조사하다가 하나님께 벌받아서 그 숫자를 너무 강조하고 싶지는 않는데요.
네네.
대강 그 정도로 이렇게 생각되고요. 실질적으로 직접 방문을 한 30여 개국에 방문해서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한 5, 60개 국에 퍼져서 지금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별도로 또 노동력이 있으면 팔로우를 하겠는데 그런 여유가 없어서 정확하지는 이렇게 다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료 공급이나 이런 것을 이렇게 해드리면은 너무 감사해 가지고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 중심으로 해서 이런 일들이 있는데 아주 감사해 가지고 연락 준 분들, 특별히 에콰도르 같은 경우에는 일주에 한 부부 선교사님이 14 클래스를 이렇게 직접 운영하는 분도 있고요.
네네.
바로 이달 초 미얀마의 맨달레이 지진 난 곳인데요. 거기에 지난 8월 9일에 가서 그때가 바로 금요일 날 개학하는 날이었습니다.
네네.
근데 거기에 뭐 8개 교실이 다 한꺼번에 개학해가지고 열렸는데 그 전체가 다 현지인이 가르치는 그런 클래스들을 진행하고 있고, 또 바로 지난주에 바로 한국 서울에서 세미나를 했는데 X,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시아연합신학원, 지금은 아신대학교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학원생들 MDiv나 또는 THM을 하고 있는 분들인데 그분들은 이미 각 나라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commit하고 목회자 아니면은 교수로 활동할 수 있고 영어가 굉장히 아주 능숙한 그런 분들인데 7개국의 분들이 다 모여서 수강하고 그 후에 여러 가지 좋은 코멘트를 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또한 수원의 한 교회는 상당히 규모가 있는 교회인데 70의 은퇴를 1년 앞두신 담임 목사님이 시작된 날 이제 제가 강사로 가니까 대화하는 중에 조금 더 자세히 이 소식을 내용을 듣고 상당히 감동을 받으셔가지고 그 다음 날부터 4일 동안 담임 목사님이 모든 스케줄을 뒤로 미루시고 다른 장로님, 집사님들과 똑같이 다 참석하시고 준비해서 발표도 하시고 수료증도 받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네.
너무너무 겸허하신 그런 목사님을 뵙고 제가 많이 은혜 받고 돌아왔습니다.
뭐 그동안에 정말 많은 열매들이 있었을 텐데 지금 시간상 몇 가지만 나눠주신 것 같습니다. 자, 세미나 제가 다시 한번 정보를 드릴게요. 세미나는요, 9월 23일 화요일부터 9월 26일 금요일 4일에 걸쳐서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GP 선교회 세미나실에서 열리게 됩니다. GP 선교회 세미나실 여기 주소는요, 10582 10582 Katella Avenue Anaheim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등록비는요, 200불인데요. 이 200불에는 200GB 분량의 영어 교육 자료, 그리고 교재, 또 맛있는 점심 식사까지 포함된 가격입니다. 준비물은요, 200GB 이상의 저장이 가능한 노트북 컴퓨터 혹은 노트북 컴퓨터와 외장 하드 지참하시면 되겠고요. 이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메일 주소 operation@gpusa.org입니다. operation@gpusa.org로 이메일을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전화로 문의하실 수가 있는데 전화번호는 714-774-9191입니다. 9191 714-774-9191 번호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선교사님께서요, 청취자분들께 이번 ETI 세미나 많은 분들 오실 수 있도록 초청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세미나의 정원은 최대가 12명입니다. 컴퓨터로 수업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인원을 이렇게 수용할 수가 없고요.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드린 그런 전화번호로 호응에 따라서 연락을 주시면은 지금 GPUSA 본부에서는 처음으로 열리는 거니까 앞으로 얼마만큼 자주 열어야 될지 여러분의 이름을 놔두고 <clears throat> 적절한 시간대에 맞춰서 개강을 하게 되면은 연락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미나 <clears throat> 화요일 9월 23일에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는 공개 강의니까 오실 분은 그때 다 오셔도 되겠고요. 꼭 그 내용을 또 조금이라도 더 자세히 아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 세계에 나도 모르는 어떤 영혼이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하시고 나를 통해 전하도록 계획하셨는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영어를 배경으로 한 미국에 사는 이민자들이 이 지상의 특권 중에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짧은 기간 할애하여 간단한 영어 교수법을 통해 도움을 주고 말씀을 접하게 되는 놀라운 일을 감당하는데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신다면 연락을 주셔서 이번이 아닐지라도 다음번에 하는 세미나의 이름을 올려놓으시고 부름에 응하시면은 대단히 기쁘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쉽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선교의 귀한 툴이 되는 ETI에 대해서 정광성 선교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내 영어가 완벽하지 않아도 선교와 복음에 대한 마음이 있다면 이 ETI를 통해서 누구나 선교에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9월 23일부터 4일 동안 열리는 ETI 세미나에 참석하셔서요. 정광성 선교사님이 만드신 귀한 자료와 선교에 대한 노하우도 얻으시는 그런 풍성한 시간 누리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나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